체대는 정말 훈남이 맞나요?
아, 두세 명 빼고는 전부. 네.
연대에 잘생긴 사람 다 연대 체대라 보면 됩니다.
<laughs> 네. <laughs>
하나, 둘, 셋, 도전!
도전!
자, 운동 대 공부 중 뭐가 더 힘든가요? 운동. 저 운동이 더 힘듭니다. 네, 하루 평균 운동 시간은 저 한 시간 반 정도 합니다.
두 시간.
교생 실습 나가는 게 필수인가요?
아니죠?
네, 교생, 교직 따르면 필수, 아니면 안 해도 되고요. 체대 실기는 언제부터 준비하셨나요?
아, 저는 수능 끝나고 준비했어요.
전 고이 때부터요. 체대는 정말 훈남이 맞나요?
아, 두세 명 빼고는 전부.
연대에 잘생긴 사람 다 연대 체대라 보면 됩니다.
네. <laughs>
네, 체대하면 술 잘 마신다는 이미지가 있는데 주량이 몇 병인가요?
저는 한 병이에요.
저는 두 병이요. 어떤 주량인지 모르. <laughs> 자, 다시 태어나면 호날두, 메시.
호날두.
저도 호날두입니다.
네.
네, 그럼 팔굽혀펴기 최대 몇 개?
아, 백오십 개?
팔 최면. 저는 백사십 개 합니다.
네.
네, 최고의 다이어트 팁은 안 먹기랑 운동하기.
둘 다입니다.
단기적으로는 안 먹기, 장기적으로는 운동하기. 자, 내가 생각하는 최고의 운동은?
아, 수영이요.
저는 어, 턱걸이요. 체대생도 복전 많이 하나요?
네, 저는 심리학 잘하고 있어요.
저는 경영학과 복전하고 있습니다. 오 년 뒤 나의 모습은?
아, 건강한 모습?
저는 부자합니다. 자, 연대 체대를 스포츠팀에 비유한다면?
아, 레알 마드리드?
네, 레알 마드리드입니다.
<laughs> 어, 질문 없나요?
아우,
끈끈함?
끈끈함. 네, 저도 끈끈함에 있다고 보고 저는 어, 가능성에 있다고 생각합니다. 되게 많은 것들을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
예를 들자면
어, 사실 저 같은 경우는 학교 다니면서 그래서 뭐 저는 그냥 행복하게 다니다가 졸업하는 것 같고 어, 앞날은 별로 걱정이 안 되네요.
너 티엠아이로 이렇게 빨리 <laughs> 수능 공부를 조금 더 열심히 하면 좋지 않을까. <laughs> 네. 요즘은 또 수능 점수가 워낙 큰 비중을 차지하다 보니까 <laughs>
어, 저는 우선 꼭 하고 싶은지 한번 다시 확인해 본 다음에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
악담 아니에요?
<laughs> 아니요, 이건 정말 필요한 조언이라고 생각해서. 물론 전 너무 좋았고요.
딱 한마디로.
한마디만, 어, 열심히 삽시다.
건강하게 삽시다.